지난 주말에 여러분들께 복싱하는 영상을 부탁을 드렸는데 두 분께서 보내주셨더라고요. 마침 한 분께서는 좀 경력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고, 그리고 한 분께서는 조금 더 발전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뭔가 밸런스가 맞는 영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경력이 얼마 안 되신 분 스파링 영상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는 영상은 노란색 헤어드기어 쓰신 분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이분께서는 문제점과 장점 그리고 앞으로 추구해야 될 스타일을 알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도 보시고 한번 의견을 남겨주세요.
들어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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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스텝 하지 마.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기회야 기회야 기회야. 지금 나와 지금 나와. 끝냈다.
그렇지.
형 그거 맞지 마. 방금 맞은 거. <laughs> 어이. 야, 맞지 마봐. 왼손 가드가 내려가니까 맞지. 야, 씨. 어, 그게 맞았어. <laughs> 야, 그거 맞지 마! 야, 그래, 너도 있어. 너도 카운터 있어. 아니, 원투, 원투하고 너도 들어가. 너도 들어가, 원투로. 지성아, 지성아. 박는 거야. 빠져야 돼. 지금 살짝 빠졌다가 들어가, 다시. 그렇지. 이때 스위치. 빵, 빵. 말씀 들어. 아까 했어야 돼, 아까. 지금 스위치. 지금 가면서 들어가면서 빵 하면 들어가면 되잖아. 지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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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성아, 옆으로 확, 확 숙여야 돼. 왼쪽으로 확 숙여야 돼. 왼쪽으로. 상대 왼쪽으로. 상대 왼쪽으로.
광명이 씨발 주먹박이 사이드 존나 때리고 있어.
상대 왼쪽으로. 상대 왼쪽으로. 숙여서 빵! 같이 숙여야지.
야, 거기에서 밑으로 가봐, 광명아.
지성아, 밀지 마, 밀지 마.
밑으로. 밑으로. 거기에서, 야, 거기에서. 거기에서 가, 그냥.
오, 나이스!
거기에서 가라니까? 거기서 가봐. 밑으로, 밑으로 가봐, 그냥.
지성아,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얼굴 들어, 얼굴 들어. 고개 들어, 앞에 봐.
광명아, 밑으로 가라니까? 네? 밑으로 가라고, 밑으로.
광명이 휴식하고 계셨는데.
어. 밑으로 가라고, 밑으로. 그렇지. 그렇지. 또 밑에! 또 한번 마, 마지막으로 딱.
지성아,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
포인트로, 포인트로, 포인트로.
안녕히 계세요.
에, 수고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이 패턴 아닐 때 빠져. 세 대만 때리고 빠져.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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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빠졌다. 다시, 다시, 지금, 다시, 지금.
제가 이 경기는 기술적인 그런 말씀보다도 마음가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많이 드릴게요. 이 경기는 좀 느슨한 스파링이잖아요. 상대가 천천히 이렇게 잽을 낸다고 해서 제보해 주신 분도 느리게 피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연습을 한다고 쳤을 때 뭐 못하는 것은 연습을 통해서 극복을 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반응하는 것은 느슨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갑자기 나무 위에서 손바닥만한 거미가 내 얼굴로 떨어졌을 때 그때도 이렇게 피하진 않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느슨한 스파링이라도 좀 이렇게 최선을 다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카운터는 매우 잘하셨어요.
연타 들어가. 연타 들어가. 계속.
자, 여기서도 상체가 앞으로 쏠리니까 내가 원하는 타격거리를 잘 못 맞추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상체를 앞으로 쏠려가지고 붙는 경우에는 내가 타격을 입었을 때 수비적인 자세입니다.
들어가. 연타 들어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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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니, 백 스텝 하지 마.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기회야, 기회야, 기회야. 지금 나와, 지금 나와.
지금 짧지만 그래도 이 삼 분 동안 스파링을 봤을 때 어, 제보해 주신 분은 좀 안 보고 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비볼이 링사이드에 몰려있는 카넬로를 공격할 때 딱 상체 세우고 상대방 반응을 보면서 왔다 갔다 in and out 하면서 공격을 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몰렸다고 해서 막 공격을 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제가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형, 그거 맞지 마. 방금 맞은 거.
제가 계속 지적만 해서 죄송한데요. 보시면 습관적으로 앞손을 계속 밑으로 내리잖아요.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상대방이 뒷손을 날리는데도 앞손이 떨어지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습관 때문에 그냥 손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 장면도 타격하고 머리 흔드는 것은 굉장히 좋은 습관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언제 어디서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한번 치고 백 스텝 밟는 게 더 좋은 선택입니다.
어이. 야, 야, 맞지 마봐. 왼손 가다가 내려가니까 맞지. 야, 씨. 어떻게 맞았어? <laughs> 야, 그거 맞지 마!
우리 제보자님께서 습관적으로 머리 돌리는 것을 알고 상대방이 보면서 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우리 제보하신 분도 상대방의 반응을 보면서 어떤 행동을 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원투, 원투하고 원투 들어가.
너 들어가 원투로.
저는 학창시절 때 공부를 좀 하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공부 못하는 학생들이 습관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 이거 시험 문제 안 나와, 이런 말인데, 제가 이 말씀을 왜 갑자기 드리냐면 디테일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상대방 분 자세를 보면 뒷손 카운터 날리겠다 이 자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자님께서는 뒷손 쪽으로 계속 들어가는 모습이거든요.
지성아, 지성아.
여기서도 위험 지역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뭐 조치를 취했어야 되는데 카운터를 맞는 모습이죠. 그리고 지금 이 자세에서는 앞으로 더 나갈 수 없는 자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앞으로 나가면 앞으로 꼬꾸라지니까요. 그러니까 본인이 불리한 포지션일 때는 빨리 뒤로 빠져야 됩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는 아까 비볼하고 카넬로 그 경기에서 비볼이 거리 잡는 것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언급을 해드릴게요.
스위치. 빵빵. 말씀대로 스위치. 아까 했어야 돼, 아까. 지금 스위치. 지금 가면서 들어가면서 왕빵 하면 들어가면 되잖아. 지금 빵, 땅, 땅. 그렇지. 지성아, 옆으로 확, 확 숙여야 돼. 왼쪽으로 확 숙여야 돼. 왼쪽으로. 상대 왼쪽으로, 상대 왼쪽으로.
여기서도 보시면 상대방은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먼저 선 위빙을 하시니까 상대방은 그것을 보고 퉁 치는 모습이죠.
상대 왼쪽으로 숙여서 땅. 같이 숙여야지.
야, 거기에서 밑으로 가봐, 광명아.
아, 밀지 마, 밀지 마.
밑으로. 아니, 그 거기에서, 야, 거기에서. 거기에서 가, 그냥.
오, 나이스!
거기에서 가라니까? 거기서 가봐. 밑으로, 밑으로 가봐, 그냥.
지성아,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얼굴 들어, 얼굴 들어. 고개 들어, 앞에 봐.
광명아, 밑으로 가라니까? 네? 밑으로 가라고.
광명이 쉬시.
뭐 제보자님께서 저한테 영상을 보내주셨을 때 뭐 장점도 말씀해 달라 라고 하셨는데 뭐 장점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장점을 많이 말씀 못 드리는 이유가 복싱을 잘하고 못하고는 좀 상대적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는 장면에서 상대방과 실력이 좀 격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실력 발휘를 잘 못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중에 실력이 좀 붙으면은 다시 영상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제보자님 샌드백 치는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빠졌다. 다시, 다시, 지금, 다시, 지금.
아, 위에 있는 가드를 내려놓고서 배를 때려.
이분은 저에게 제보를 해주실 때 이런 질문들을 남겨주셨는데 일단 여러분들도 보시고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게 타격하는 순간 두 발이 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힘이 잘 실리지가 않습니다. 자, 이노우에 백 치는 거 보시면 딱 치는 순간에 두 다리가 딱 붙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허리도 이렇게 펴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강하게 치고 싶으면 허리를 펴라라는 그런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그것을 참고를 해주시되, 여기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자세에서 임의적으로 몸의 축을 그리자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상태에서 몸통을 돌린다고 했을 때 뭔가 정확하게 힘을 돌릴 수가 없겠죠. 그리고 뒷발이 뜬다고 하셨는데 화살표가 무게 중심이라고 봤을 때 머리가 너무 앞으로 나와 있다는 느낌이 들죠. 그러다 보니까 뒷발이 계속 뜨는 것입니다. 이렇게 앞발의 중심축을 놓고 연타를 치면은 굉장히 빠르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계속 보시면 뒷발이 들썩들썩거리면서 뜨죠? 샌드백 칠 때 저본타 데이비스가 좀 이런 자세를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른 점이 있습니다. 저본타 데이비스도 앞발에다가 중심축을 놓고 연타를 빠르게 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좀 다른 점은 뒷발을 자세히 보시길 바랍니다. 뒷발을 주먹 하나하나마다 튕겨주는 모습이죠. 게다가 골반은 회전을 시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산타크루즈 선수의 자세를 분석을 했을 때 저본타 데이비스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가 나, 나중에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자칫 제가 잘못 설명하면 되게 이상한 길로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렇게 주먹 하나하나 무게중심 이동을 생각하면서 천천히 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사실 이런 스타일 변화는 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body shot을 칠 때 너무 멀리서 치거든요. 그러니까 한 발짝만 앞에 가서 치면 어떨까 싶네요. 왜냐면은 계속 칠 때마다 상체가 앞으로 쏠리니까 상체가 계속 들썩들썩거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이 영상은 음소거가 된 이유가 배경음악으로 마마무 노래가 나와서 어, 수익 창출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링 사이즈가 되게 작아서 그런지 아까 훈련할 때는 좀 아웃복서처럼 훈련을 했는데 여기서 보면 굉장히 인파이팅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핑크색 글러브 끼고 계신 분이 제보자님입니다. 질문 주신 내용 중에 본인이 자꾸 밀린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서 있는 자세를 보시면 양발을 평행하게 놔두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뉴턴의 진자 운동을 생각해 보시면 뒷발과 앞손이 정확하게 일직선상에 있으면은 최대 힘이 나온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각도가 뒤죽박죽 되면 힘 전달이 제대로 안 된다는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금 영상을 보시다가 지금 이 장면을 보면 뒷발이 조금 더 뒤로 가야지 힘을 온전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시죠? 또 질문 주신 것 중에 이렇게 링 위에 올라가면은 자꾸 뒷발이 뜬다고 하셨는데 어 제가 여러 번 돌려봤거든요, 이 스파링 영상을. 그런데 뒷발이 뜨는 것은 이제 그 헤비백 칠 때라고 보여지거든요. 오히려 링 위에 올라갔을 때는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스파링은 오른쪽 팔을 다치셔서 한쪽 팔로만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시는데 그거는 둘째치고 흰색 복싱화가 제보자분이죠. 어, 스탠스가 좀 굉장히 안정적인데 어, 자꾸 밸런스가 무너진다고 하셔서 제가 이게 <laughs> 되게 조금 약간 당혹스럽네요. <laughs> 네. 내가 못 보는 뭔가가 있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이렇게 클린치 상황에서 양발을 좌우로 이렇게 벌리시잖아요. 그러니까 뒷발을 조금 뒤쪽으로 넘기면은 방어에도 좋고 상대방을 밀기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보하신 분이 좀 걱정하시는 그런 밸런스가 무너져서 좀 힘이 안 실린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에 대해 답을 해드리자면, 이 자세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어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힘이 자꾸 안 실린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링이 너무 좁은 게 아닌가. 그러니까 링이 좁다고 이렇게 뭐 탓하는 것은 아니고요. 현실적으로 뭐 미국처럼 막 땅덩어리가 넓어가지고 땅 위에다가 그냥 지붕만 덮어놓고 체육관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주말에 생체를 나가신다고 하시는데 그 생체 나갔을 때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카넬로와 비볼 경기에서 비볼 선수가 거리 잡는 것, 공격 타이밍, 빠지는 타이밍, 여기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보해 주신 분뿐만 아니라 좀 초보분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될 만한 그런 영상이니까 꼭 시청해 주세요.